그래, 내게 잘못된 게 아닌 것 같은데? 재현이 게 잘못된 것 같은데?
저요?
자, 이제, 뭐야, 이제 또 들리네?
아,
뭐야?
엄청 크게 얘기하는데.
아까랑 지금 상태의 변함이 없는데, 설정이나 뭐 이런 게 변함이 없는데, 지금에서, 왜 지금은 들리지?
네.
아까 아예 안 들렸거든.
서, 제, 선생님이 제 목소리를 듣고 싶다는 간절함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요?
그런 건 전혀 없는데? 전혀 없는데? 자, 가볼게요. 함수의 그래프. 첫 번째. 자, 어? 뭐라고? 아, 모기가 들어왔다고? 커? 어딨어? 모기 잘, 아, 저기 있네. 자, 일단 봅시다. 여기가, 일단 A가 양수일 때만 볼게요. 오케이? 그러니까, 함수의 그래프를 본다는 건 F'의 부호를 볼 거고, 그래서 증감 상태를 확인할 거고, 그래서 극값도 판정을 할 거야. 오케이? 돼요? A가 양수일 땐 볼 거고, A가 음수일 땐 그건 뒤집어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F'x 3ax제곱 더하기 2bx 플러스 c 맞죠? 돼요? 그러면 이게 이 f'은 항상 뭘 볼 거라고? 부호를 볼 거야. 부호를 보는 거야. 알겠지? 이렇게 생겼거나, 돼요? 부호를 본다는 건 이 근을 기준으로 본다는 거지. x축과의 관계를 본다는 거지. 이렇게 생겼거나 이렇게 생겼을 거야. 즉 3별 t.
4분의 D로 갈게요. b제곱 마이너스 3ac가 양수냐? b제곱 마이너스 3ac가 0이냐? b제곱 마이너스 3ac가 음수냐? 오케이? 를 기준으로 나누자고. 그죠? 여기가 돼요. 음수면 근이 없는 거지. 4분의 D야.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A 자리에 3A가 있잖아. 그지? 음. 자, 그러면 봐봐. 첫 번째 그림에선 증가하다가 감소하다가 증가하죠. 그잖아. 그러면 fx ax 3승 더하기 bx 제곱 플러스 cx 플러스 d가 이렇게 생겼다는 거지. 여기가 x는 알파, 여기가 x는 베타. 돼요? 될까? 됐어? 그러면 여기서 어제 했던 얘기 더.
아,
극대 더하기 극소는 여기에 몇 배? 두 배.
두 배.
2 곱하기 여기가 또 몇이라고?
F 마이너스 3A분의 B.
마이너스, 그치. 요거 기억하시고 극대 빼기 극소는 2분의 절대값 A
2분의 루트 절대값 A 더 곱하기 B 마이너스 A 세제곱.
곱하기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3승.
<laughs> 하하하하.
돼요? 그 다음에 얘가 0의 세근이 PQR이었다고 해볼게. 돼?
네.
됐니? 그러면 이 생각을 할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마이너스 a분의 b 하니까 마이너스 3a분의 2b지.
P 더하기 Q 더하기 R이 여기서 근의 공식이니까, 아니, 근과 계수니까 마이너스 A분의 B지. 맞아? 즉 여기서 무슨 얘기를 꺼낼 수 있냐면 P 더하기 Q 더하기 R은 이렇게 마이너스 A분의 B에다가 3분의 2배를 한 게 얘잖아. 그럼 거꾸로 2분의 3 알파 더하기 베타였다.
선생님, 화질이 깨지는데요. 아, 됐다.
여기에다가 3분의 2배를 한 게 얘잖아. 거꾸로 그럼 여기에다가 2분의 3배를 한 게 얘였다는 거죠. 그죠? 마찬가지로 알파 베타가 3a분의 c지. 맞나요? 돼요? 그 다음에 PQ 더하기 QR 더하기 RP가 A분의 C지. 그러니까 여긴 뭐가 돼? PQ 더하기 QR 더하기 RP는
곱하기 3.
3 알파 더하기 베타라는 관계식도 하나 잡을 수 있죠. 오케이? 각자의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할 수도 있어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알겠지?
네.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거 기억하시고 2대 1, 2대 1 또 기억하시고. 됐니?
네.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 새끼의 그래프는 증가하다가 잠깐 0이 됐다가 다시 증가잖아. 저걸 멈칫이라고 부른다고. 0이 됐지만 그치. 증감이 바뀌지는 않는 것. 잠깐 멈칫 다시 이렇게. 여기가 알파였다는 거죠. 그렇죠. X는 알파, fx 그래프. 오케이? 됐어? 근데 이거는 중요한 게 뭐냐면 나중에 이런 게 나와요. 그러니까 얘가 fx가 k랑 만나는 근의 개수를 물으면 이러면 한 번 만나지. 이러면 한 번 만나지. 이러면 세 번 만나는 거야. 이게 삼중근이 돼요, 나중에. 그러니까 지금 사실 이걸 배우는 건, 그래프를 배우는 건 이 뒤를 위한, 그러니까 뒤에 이제 최대 최소 방정식 부등식을 위한 지금 하나의 이제 발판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이걸로 당장 나한테 뭘 묻지는 않는데 뒤에서 다 물을 거라는 거지. 될까?
여기가 멈칫이라는 거. 오케이? 그 다음에 아니면 이렇게 생긴 거죠. 그냥. 이렇게 생겼다는 거죠. 그냥 없으니까. 항상 증가. 오케이? 얘는 역함수 있겠네요. 얘는 역함수 있어요. 얘는 역함수 없겠죠. 뭐 그런 것들을 물을 겁니다. 알겠죠? 제일 일반적인 그래프는 얘겠죠. 근데 꼭 얘만 있는 거 아니라고. 오케이? 될까? 자, 두 번째. 오늘은 어제 사실 했던 양이 좀 있어서 오늘은 조금만 할 거예요. 알겠죠? 두 번째는 4차 함수 그래프. Ax 4승 더하기, 뭐야, 왜 이래? 내 셔츠에 반응하나 본데? Bx 3승 더하기 cx 제곱 더하기 dx 플러스 2. A가 양수일 때만 봅니다. 잘 봐. 잠깐만. 이게 A가 만약에 음수였어, 얘들아. 그럼 여기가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지? 그러니까 감, 증, 감으로 가서 이걸 거꾸로 이렇게 써주면 돼요. 그지? 여기도 음수였으면 이렇게 생겼을 거니까 감, 감이니까 감소하다 갈까 멈칫했다 이렇게 감소한다 쓰시면 돼요. 그러니까 뒤집기만 해서 내가 따로 안 한 거야. 알겠지? 될까? 어려운 얘기가 아니라서. 그럼 지금 봐. 이게 얘는 좀 더 나눠야 되는 게 f'x가 4ax 3승 더하기 3bx제곱 더하기 2cx 플러스 d잖아. 그럼 3차란 말이야. 이 3차가 이렇게 생겼거나 방금 봤듯이 맞죠? 아니면 잠깐 멈칫했다가 다시 이렇게 가거나, 그지? 아니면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그려준 거야. 아니면 그냥 이렇게 했다는 거죠. 맞지? 될까? 그럼 봐봐.
여기가 있고 여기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x축이 이렇게 지났을 때 생각해 보자고. 요게 1번 그림을 좀 한번 생각해 볼게요. 그러면 감소하다 증가해요. 그죠? 감소하다 증가합니다. 그죠? 그럼 1번의 그림은 fx가 감소하다 증가하니까 뭘로 가? 이렇게 갔다는 거야. 그죠? 요 근을 기준으로. 제가 마치 뭐처럼 2차 함수 그래프처럼 생긴 게 첫 번째 하나 나와요. 될까? 두 번째. 잠깐만. 잠깐만. 다시 시작을 안 눌렀네, 멍청하게. 아, 요 1, 2, 3번 그래프 그린 것만 살짝 녹화가 빠져 있을 것 같다. 두 번째는 얘 볼게요. 이렇게 x축이 지났거나 아니면 이렇게 x축이 지났다면, 오케이? 돼요? 감증, 감증 이렇게 됐지. 돼요? 그러면 이게 첫 번째 그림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우리 뭐처럼 이차함수처럼 또 이렇게 생겼어요. 오케이? 근데 두 번째 이게 뭐가 다릅니까? x축이고 이게 두 번째면 여기도 감소하다 증가로 돌아서는 거잖아. 그럼 두 번째도 이렇게 생긴 거 맞아요. 근데 여기가 또 멈칫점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정확히 얘기하면 뭐냐면 이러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봐봐. 이러면 실근 두 개, 허근 두 개 맞아요. 여기도 실근 두 개, 허근 두 개인데 중근인 거지. 여기도 실근 두 개, 허근 두 개 맞죠? 여기는 중근 하나가 아니라 사중근이에요. 여기가. 사중근이 돼버려요. 그래서 좀 달라요. 그러니까 방정식 쪽에서 부등식 쪽에서 이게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야. 이쪽에. 그 다음에 얘는 어디 있든 상관없죠. 어디 있든. 어디 있든.
작다 이건. 감소하다가 증가로 돌아서니까. 오케이? 될까요? 자, 그러니까 그래프를 그리는 게 그러니까 사실 부호를 체크해서 보는 거라서 그렇게 막 어렵게 와닿지는 않을 거야. 솔직히 말하면. 그잖아. 근데 이제 요런 특이한 것들이 생겨났다는 거지. 그리고 이것도 누가 더 높은지도 봤어야 될 거고. 그죠? 여기 막 다중근 나중에 이제 다음 시간에 다 한 번 더 할 겁니다. 그렇죠? 다음 시간에 최대 최소와 미분을 할 거고 그 다음 방정식, 부등식과 미분 뭐 천천히 계속 나갈 건데. 오케이? 될까? 미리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는 걸 그리고 알아두면 여기 오늘까지 하는 것에서 그러니까 다음 시간까지 다음 주까지 그러니까 그 다음 주 월요일이 되겠죠. 그죠? 내가 하나 안 한 게 있구나. 유형 11번만 좀 체크해놔줘. 그거 해야 된다고 나 다음 시간 알려줘. 그리고 일단은 그래서 유형 9번까지의 아까 얘기했듯 유형 9번까지의 저 뭐냐 대표 문제 그리고 맨 마지막 문제들을 좀 풀어올 거고 그 다음 질문 좀 받을게요. 알겠죠? 재현 돼?
네.
오케이. 안 어려웠어 그래프?
예.
오케이. 잠깐만. 지금 이렇게 합시다. 잠깐 일단 10분 쉬었다가 아, 야, 헤이, 또 하나 얘기할 거 있어. 봐봐. 첫 번째, 교과서는 끝났나?
재현은?
저 근데 교과서 그 뭐냐 접선의 방정식은 안 했어요.
오케이. 내가 두 번 주지 않았어? 교과서를?
네. 접선의 방정식 쪽은 안 했는데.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궁금한 건 뭐냐면 두 번을 줬잖아.
네.
첫 번째 줬던 거는 그때는 다 풀었었어? 둘 다?
네.
그리고 두 번째 푸는 걸 아직 다 못했다는 거지? 재현도 마찬가지인가?
네. 네.
오케이. 그리고 두 번째 two step.
Two step은 뭐였죠?
그 부교재 그런 거 안 줬나? 내가?
네.
Two step이라고 해서 안 줬나?
네.
어, one step일 거야. 교과서가. 아, 내가 부교재 쪽을 안 줬구나. 알겠어. 니네 신사고가 맞잖아, 교과서가. 그거를 좀 줄게요. Two step을. 그래서 추석 연휴 때 그 two step을 끝내는 게 과제입니다.
네.
교과서랑 two step. 오케이? 추석 때 공부 많이 해야지. 그잖아. 그게 과제입니다. 알겠죠? 그리고 진도는 좀 천천히 빼고 됐고 질문이 더 없으니까 10분 쉬었다가 고급을 하죠. 고급하고 질문까지 아싸리 받아버리죠. 이따가. 오케이?
네.
어. 오케이. 이따가 다시 내가 연락할게. 재현.
네.